반도체 하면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?
삼성이죠. <laughs>
여기서
뭐 하시려는 거예요?
이게 2차전지 음극에 들어가는 SKC의 동박인데, 이 동박은 워낙 이제 조금만 이렇게 만져도 쉽게 구겨지고 다시 그 구김이 펴지지 않습니다.
예.
그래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다뤄야 돼서 저희가 누구에게 맡기기보다는 동박의 물성에서 이해를 하고 있는 저희가 직접 이 동박이 워낙 얇아서 그렇습니다. 동박이 얇으면 이제 2차전지의 무게를 줄이고 더 같은 무게에 더 많은 동박이 들어갈 수 있어서 2차전지의 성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
뭐야, 이상하게 잘려졌는데요?
내일 한번 와보세요. 완벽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PR 전략 그리고 전시 홍보 부스에 대해서.
피곤해 보이셔서 <laughs> 죄송스러운데 혹시 지금 여기 오신 지 지금 며칠째세요?
1월 1일 날 도착했습니다.
아, 이런 거 한두 달 준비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.
5월 정도부터 시작을 했고요. 그룹에서 8개 멤버사가 참여하기 때문에 업종도 다르고 서로 이제 하고 싶은 말도 다르고 모든 관계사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컨셉을 잡아야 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.
그러게요.
넷 제로를 위한 이미 행동에 들어갔다.
네.
여러분의 동참을 제안합니다. 이렇게 권유하는 그런 전시회에서 가장 설명하기 어렵고 전시하기 어려운 아이템 중에 하나가 바로 반도체예요. 양쪽에 옆에 보시면 지금 빨갛게 가열이 돼 있는 데이터 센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액침 냉각 아이템이 나왔습니다.
아, 네. 어디요?
저 아이템을 맞추게 되면 이렇게 빨갛게 열이 받았던 데이터 센터가 다시 온도가 내려간 걸 아실 수가 있죠.
아, 만든 거예요? 아, 1등.
1등을 했습니다, 제가.
<laughs>
<laughs> 하늘을 날아서 출근하고 싶다는 그런 욕망을 누구나 다 상상을 해보셨을 텐데 현실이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.
저분들은 아까부터 되게 그 뒤에 막 선 만지느라고 분주하시더라고요.
바이오팜이 생긴 이후에 처음 전시에 나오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도 나보고 저렇게도 나보고 하는 것 같습니다.
폐플라스틱을 다시 원래 모습인 석유로 환원시키는 그런 과정들을 보여주는 거고요. 이게 저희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
예.
거기에 대한 동참을 호소하는, 여기가 또 라스베가스 아니겠습니까?
그러게요.
그러니까 안타깝지만 3등이네요.
오. 이거는 지금 뭘 아까 만지시던데?
아마 LG전자에서 이런 것도 해? 라고 할 만한.
최적화된 반도체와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한 플랫폼을 제공함으로써.
안마의자를 넘어서서 메디컬 체어로 진화하는 그런 모습 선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또 참여하게 됐습니다.
그야말로 미국의 국민차라고 할 수 있는.
이게 전시를 하다 보면 이게 꼭 약간 자식을 낳는 듯한 기분? 그런 기분이 드는데, 여태까지 열심히 노력한 만큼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 즐겁게 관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아들 생일이 1월 5일, 6일이거든요. 첫째, 둘째 학교 졸업식이 또 그때여가지고 졸업식을 못 가게 됐는데 미안하다 얘들아.
아이고.
<laughs>